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많이 풀려서 여행을 가볼 겁니다. 오늘은 유일이와 대천해수욕장으로 가볼 건데요. 집사의 오른쪽 어깨는 유일이의 전용석입니다. 집을 떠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유일이는 피곤한가 봅니다. 가끔 이렇게 제 손에도 올라오는데요.
누나는 까까도 없구나. 그럼 아빠한테 가보자.
까까를 얻지 못한 유일이는 다시 돌아가네요. 도착해서 유일이와 주변을 구경 중인데요.
신났는데?
어, 어디 저 녀석은?
이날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버스킹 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앗, 이 소리는.
걸어 다니다가 앉아서 바다 구경하기 좋은 자리를 찾았습니다.
뭐가 그래야? <laughs>
화면에 나오진 않지만 앞에 갈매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뿅! 유리 안녕. 아빠? 아빠 옆에 있잖아.
말씀드리는 동안 유일이가 아빠를 부르고 있었네요. 저녁 먹을 시간이 돼서 유일이와 식당에 왔습니다.
나도 줘. 혹시 내 밥을 까먹은 건 아니겠지? 역시 밖에서 먹는 옥수수가 최고지.
잘 먹어서 참 보기 좋습니다. 저녁을 먹고 버스킹을 구경 왔는데요. 사람이 정말 많았습니다. 유일이랑 버스킹을 보면서 이번 여행은 마무리하겠습니다.